안녕하세요, 채니입니다. 제가 오늘 손거울 삼십 개를 택포 이만 원에 판매를 할 거예요. 어, 원래 손거울 하나에 어, 이천 원 정도씩 해서 삼십 개면은 총 얼마냐? 육만 원인데 어, 택포 이만 원이면 택배비 제외하면 만 칠천 원이고 거의 하나에 오백 원, 육백 원 정도 하는 셈입니다. 완전 완전 저렴하고 다시 판매하시면 완전 이득을 보실 수 있는 손거울 도안은 이렇게 세 가지가 있고 개별 포장해놨어요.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손거울 도안은 진짜 진짜 귀여운 도안이에요. 택포 이만 원이면 지, 진짜 싼 거예요. 손거울이 삼십 개. 이렇게 세 가지 도안이 있고요. 일단 이렇게 포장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 오피피로 되어 있고, 오피피 뜯으면 이렇게 종이 포장이 되어 있어요. 종이 포장을 뜯으면 이렇게 거울이 있는 겁니다. 뒤로 뒤집으면 이렇게 거울이 있어요. 네, 이렇게 정말 정말 귀엽고요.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세 가지 열 개씩 총 삼십 개예요. 판매하시면 이득도 되게 많이 보고 어, 하나에 한 오백 원, 육백 원이니까 정말 좋으실 것 같아요. 이거를 다시 <laughs> 넣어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정말 귀여운 손거울 삼십 개 택포 이만 원에 판매하니까 어, 기회 놓치지 마시고 꼭 구매하시길 바랄게요. 이상 영상 마칠게요. 안녕.